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국민의힘 화성시장 금종례 출마 예정자 기자회견을 사회를 맡은 따뜻한 미래를 만드는 사람들 사무총장 김대호입니다. 지금부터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코로나 방역 관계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화성을 만들겠습니다. 최초의 여성 화성시장 금종례 예정자의 출마의 변과 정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마 예정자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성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미친 화성을 만들겠다고 출마한 당신을 위한 사람, 국민의힘 화성시장 출마 예정자 금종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웬 미친 화성을 만들겠다는 거야? 여러분, 제가 보도 자료를 냈는데요. 그 미친 것은 아름다운 도시, 친화적인 도시의 약자를 따서 혹시 설명이 없으면 오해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말 미친 화성을 만들고 싶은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에 정말로 알 권리를 위해서 수고를 아끼지 않으시는 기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화성은요, 대한민국 가장 키워드입니다. 핵심이고요. 그런 것을 뭐로 표현하냐 하면요, 예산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화성시의 예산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3조 원에 가깝습니다. 올해 예산입니다. 작년 대비 11.6%의 증액을 했고요. 3조의 예산을 만지고 살림을 잘해야 하는 엄중한 자리가 화성시인 겁니다. 그래서 살림에 미치지 않는 한은 그 살림을 잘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러한 열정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출마의 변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화성 시민들은 그동안 꿈꿔왔던 미래가 있었습니다. 화성 시민만 꿈꿔왔을까요? 저 또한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미래에 대한 꿈을 꾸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유를 누가 묻는다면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있기 때문에 그 내일은 곧 꿈인 거죠. 그래서 화성시민 모두는 이제 100만 도시를 앞두고 있는데 꿈꿔왔던 것들을 글쎄요, 미래가 있겠다. 그토록 10여 년부터 들어왔던 맥킨지 보고서를 통해서 화성은 세계 7대 부자 도시래. 그렇게 믿어왔는데 지금 이루어졌을까요? 저는 아직도 진행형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계 7대 부자 도시가 될 것이라는 꿈과 화성이 대한민국의 넘버원 최고의 도시가 될 것이라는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저도 물론이고요. 그러나 그것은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면 실패한 약속이 되었습니다. 이미 10년 전부터 맥킨지 보고서를 통해서 화성은 세계 7대 도시다. 그러면서 우리가 추진해왔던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니버설 스튜디오. 우리는 정말 꿈을 꾸며 기다렸어요. 오늘 출마하는 본인은 경기도 의회에서 경제과학기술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때 제 업무가 유니버설 스튜디오 추진단이라고 별도의 TF팀이 있었고요. 거기에 제가 핵심적인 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현장도 물론 가봤고요. 그런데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마도 모르실 거예요. 기자분들은 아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꿈꿔왔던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나중에 계획을 세웠던 싱가포르로 갔습니다. 저는 싱가포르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가슴을 쳤습니다. 왜 우리가 먼저 준비한 것을 빼앗겨야 되나? 우리보다 작은 도시. 그것은 저는 물론 시장 혼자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행정력과 정치력이 겸비되지 않으면 그러한 좋은 프로젝트가 우리에게 와도 그것을 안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저는 혼자 쓸쓸히 다른 의원들은 모르게 뒤에서 한숨을 지었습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꿈꿔왔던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싱가포르로 빼앗겼구나. 여러분, 저는 그때 그 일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실패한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른 이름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국제 테마파크라는 걸로. 더불어민주당 12년에 참담한 저는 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어쩔 수 없이 그동안 우리가 꿈꿔왔던 일들을 송두리째 빼앗겼습니다. 그 세월이 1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우리 이상화 시인의, 저도 시인이지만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제가 얼마 전에 바로 6번째 시집을 제가 냈습니다. 그 제목은 찬란한 봄날을 기다리며. 제가 제목을 선택할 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 계시는 기자 여러분들도 머리 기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시집의 제목을 찬란한 봄날을 기다리며, 그 찬란한 봄날은 저만의 봄날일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의 찬란한 봄날이고요. 두 번째는 경기도의 봄날이고, 세 번째는 화성시의 봄날이고, 네 번째는 우리의 봄날을 맞이하고 싶은 거예요.
꽁꽁 얼었던 경제, 정말 너무나 시려운 이런 차가운 모든 것들 현실. 이제는 우리 오늘 제가 아침에 눈을 뜨고요, 얼마나 이 찬란한 빛이 얼마나 행복한지, 아, 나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구나. 저는 감격했어요. 그래, 지금부터 시작이야. 찬란한 봄날을 한번 맞이해보자. 준비된 자의 몫일 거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오늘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화성에 미친 사람입니다. 저는 다 모두가 화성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사랑에는요, 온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에도 온도가 있고요. 차가운 말 한마디가 여러분 대한항공에 엄청난 1,000억의 이상의 손해를 끼친 거 아시죠? 차가운 말 한마디. 말에도 온도가 있고요. 품격에도 온도가 있습니다. 도시에도 온도가 있습니다. 저는 말로만 하는 화성에 미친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저는 여기서 태어나서 자라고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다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결혼해서 살고 있습니다. 한 번도 고향을 떠나보지 않았습니다. 왜 강조하냐고요? 글로벌 시대에 애향심은요, 그냥 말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살아보지 않고는, 그곳에 가보지 않고는 모릅니다. 여러분, 저는 화성에 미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테마는요, 정말 화성에 미친 후보, 화성에 미친 사람으로 저는 정했습니다. 세상에서 아름다운 도시, 정말 아름다운 도시, 친화 도시, 화성을 만들고 싶습니다. 화성을 세계적인 문화예술의 도시로 만들고요, 역사를 배우게 할 것입니다. 역사가 없는 국가는 국격이 저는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화성의 역사를 새로 쓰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를 즐기고 싶습니다. 현재가 없는 미래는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래가 빛나는 아름다운 화성을 만들겠습니다. 저는 도의원 시절에 첫 번째 위원회가 문화예술공보위원회를 했습니다. 저는 지금은 20년 전에 제가 문화공보위원회를 했지만 도시의 경쟁력, 국가의 경쟁력은 저는 굴뚝 산업도 중요하지만 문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알리고 있는 K-팝, K-푸드, 여러분 정말 위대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특별히 화성은 문화의 고장입니다. 예술의 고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문화예술위원회 경력을 살려서 아름다운 도시, 정말 미친 도시, 그런 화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유네스코 창의도시 네트워크 가입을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유네스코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네스코에 추진할 수 있도록, 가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문화관광특별지구를 활성화할 것이고요. 예술가와 콘텐츠 창작자를 위한 교육 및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저는 한때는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모든 예술인들이 화성에 몰려와서 화성에 가면 모든 예술인들을 만날 수 있는 클러스터와 집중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예술인의 마을을 만들고 싶습니다. 학생들이요, 유명 강사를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자 화성을 약속합니다. 부자요? 부자라는 가치는 그것이 꼭 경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돈의 문제, 돈이 많은 사람이 행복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넓은 광의의 문화, 광의의 부자, 저는 value라고 생각합니다. 가치의 판단, 그런 부자 화성을 약속합니다. 재선 도의원으로서 저는 경제과학기술을 담당했습니다. 제가 여성 최초로 경기도에 과학과 기술과 투자와 경제를 담당했던 경제투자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지역별 특화된 맞춤형 프로그램과 공약을 약속드리고요. 모두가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 지금 여러분 기계가 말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걸 우리는 AI라고 얘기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래도 오래전부터 밥솥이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었잖아요. 지금부터 맛있는 밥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그때는 별로 와닿지 않았어요. 지금 메타버스라든지 4차 산업혁명을 모두가 다 외치기 때문에 이제는 익숙한 단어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의 시대. 상상할 수 없었던 기계가 말하고 기계가 생각하는 그런 시대, 화성에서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필요한데요. 이미 전국에서 가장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곳이 화성입니다. 삼성 반도체 글로벌 기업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물류 및 관광 활성화를 위한 공공교통망을 개발합니다. 우리 이웃에는 국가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물류가 아주 좋은 평택항이 있고요. 경쟁력은 저는 물류라고 합니다. 지금 대학에서 물류학과가 엄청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류로 인해서 많은 이슈와 많은 종사자들이 저항하는 모습을 들으셨을 겁니다. 저는 물류를 통해서 아름다운 도시, 미친 화성을 만들 것입니다. 서해에요, 한국판 골드코스트. 아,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하지 않습니까? 황금의 해안이 수도권의 화성에 있습니다. 저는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런 서해안의 골드코스트를 제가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관광의 허브 도시, 우리는 이미 인프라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튼튼한 화성을 키우겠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기초 건강. 여러분, 어렸을 때 우리는 부모님들이 막 용도 먹이고 이랬잖아요. 기초 그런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다 무너진대요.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루트를 통해서 환경에 대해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기초 체력이 튼튼하지 못해서라고 합니다. 여러분, 튼튼한 화성, 기초가 튼튼한 그러한 화성을 제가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요, 행정학 박사로, 제가 박사를 자랑하려고 하는 소리는 절대 아닙니다. 전문성을 담보로 합니다. 화성시의 살림은 정치가 아닙니다. 오늘 아니면 여러분, 이번 6월 1일 선거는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가 절대 아닙니다. 행정가를 뽑는 선거입니다. 저는 행정학 박사로 현직의 교수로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석사과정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행정학 박사로 현 교수로서 도시행정에 특화된 저는 나름대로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민원 처리를 위한 행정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일원화할 것입니다. 전 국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웰빙형 4대 축제로 함께 모으겠습니다. 많은 축제가 있습니다. 경기도에는 100대의 축제가 선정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화성이 들어가 있을까요? 들어가 있다면 몇 개나 들어가 있을까요? 흩어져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집적화되어 있는, 클러스터되어 있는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있었던 많은 화성의 축제를 그것도 웰빙이라는 이름하에 4대 축제로 묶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여러분, 오늘 보니까 뉴스에서 좀 몇만 명 줄었다고 하는데요. with 코로나잖아요. 우리는 함께 가야 돼요. 부정할 수 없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입니다. 우리는 계속 가야 됩니다. 포스트 코로나, 언택트라든지 이런 낯선 단어들이 있지만 함께 가야 되는 그러한 시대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다양한 건강 복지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아이들을 위한 보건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제가 의원 시절에요, 포럼을 했습니다. 토론을 했는데요. 보건에 대해서 너무 취약지 없습니다. 보건교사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아이가 아프면 그냥 위생실에 들어가서 누워있는 정도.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화성시에는 정말로 아이들을 위한 신속한 보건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하고 싶은 이야기들, 공약들을 이미 배포해드린 자료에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출마의 변을 이것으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